안녕하세요. 광교고입니다. 고려아연 경영권 분쟁이 안개 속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다른 그거랑은 좀 다른 게, 이게 이제 적대적 M&A가 아니고요. 그 주주 간의 분쟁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는데, 특별히 이제 고려아연이 자사주 공개 매수를 통해서 경영권을 이제 방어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 고려아연이 자사주를 취득한다는 거는 회사 돈으로 이제 취득하는 거고요. 회사 돈을 가지고 그 외부 세력에 의한 M&A가 아닌데, 특정 주주를 위해서 자사주를 공개 매수할 수 있냐, 이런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제 법원 판결이 18일 나오는데, 뭐 문제 없다 그러면 이제 고려아연이 자사주를 취득하게 되는 거고요. 한 10 내지 15% 정도 이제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제 법원에서 안 된다 그러면 사실 이제 이대로 끝나는 겁니다. 이제 현재 지분 상황을 보면은 이제 분쟁 전에 최 씨 측이 최 씨 일가가 15.6, 우호 지분이 18.4, 그래서 이제 34%였고, 장 씨 측이 이제 33.13%였는데, 요번에 이제 장 씨가 MBK랑 공동으로 공개 매수를 통해서 이제 5.34%를 취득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분이 34대 38.44가 된 거죠. 근데 만약에 이제 고려아연이 자사주를 공개 매수에 성공한다고 하면은 이거를 이제 소각하기로 돼 있거든요. 그러면 대충 한 200만 주 이상이 이제 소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분율이 38%, 43%죠. 거기다 이제 국민연금 지분과 기존 자사주를 빼면은 그 유통 주식수가 10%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자사주를 소각하고 나면은 유통 주식수가 이제 200만 주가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거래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요. 뭐 일단은 그 경영권 분쟁 끝나면 거래가 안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국민연금이 이제 중요한 키를 가지고 있는데, 뭐 자사주를 뭐 하여튼 사건 안 사건 간에 지금 그 양쪽 지분이 팽팽하거든요. 물론 이제 장씨 쪽이 좀 더 많지만, 그러면 이제 국민연금이 결국은 캐스팅 보트를 쥐는데, 국민연금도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게, 요게 이제 아무것도 안 하면 중립을 지키는 거지만, 사실은 이게 또 이제 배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민연금은 결국 국민들의 이제 연금 자산을 운영하는 쪽인데, 이 50만 원 하는 주식을 89만 원에 팔 수 있는데 안 판다는 것은 사실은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한쪽에다 몰아주는 것도 이제 문제가 있지만은 이거를 국민의 자산인데 이거를 팔 수 있는데 고가에 펀더멘탈은 뭐 한 4, 50만 원 정도 보는데 89만 원에 팔 수 있는데 안 판다. 사실 이것도 사실은 배임이 되죠. 그래서 사실은 아직까지 뭐 나온 뉴스는 없는데 국민연금도 사실은 일부를 팔 가능성도 있습니다. 공개 매수에 응해서. 왜냐하면 이게 사실 이렇게 소각이 된다 그러면 국민연금이 앞으로 이게 거래량이 없어서 팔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없는 주식을 7.57%나 이제 보유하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여튼 지금 자사주를 사건 안 사건 일단은 지분은 장씨 측이 더 많게 됩니다. 그 자사주를 소각해도 자사주는 소각하면은 뭐 자사주를 보유해도 이제 의결권이 없고요. 그 다음에 소각하면은 완전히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현재로서는 고려아연이 자사주를 사건 안 사건 장씨 측 지분이 우세합니다. 근데 이제 현재 이사는 13명이 있는데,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정관을 확인한 건 아닌데 고려아연은 이사 수의 제한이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현재 13명이고 12대 1로 그 최씨 측이 우세한데, 이 임원 중에 이제 25년 3월에 5명이 임기 만료가 되고 26년에 이제 8명이 임기 만료가 됩니다. 그래서 그 장씨 측이 지분이 이제 3분의 2는 안 되기 때문에 현재 이사를 해임하고 정관을 변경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뭐 임시주총을 열어서 새로 이사를 선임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25년 3월이나 26년 3월에 정기주총에서 자기 쪽 사람들을 이사로 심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분이 더 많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게 시간 문제인 거지 경영권은 이제 장씨 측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지금 여러 가지 문제들로 고소고발이 남발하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상황이 복잡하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 소액주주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소액주주는 뭐 고려아연 89만 원, 영풍정밀 35,000원이면 thank you죠. 이거 뭐 4, 50만 원 하는 거고, 이거 만 원도 안 하던 주식을 35,000원에 사준다는 건데 사실 thank you죠. 그래서 뭐 소액주주는 그냥 적당히 공개 매수 신청하든지 아니면 장내 매매하고 그냥 떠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분쟁은 뭐 하여튼 금방 끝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한쪽이 지분이 적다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누가 많든지 간에 여기도 지분이 상당히 많고요. 3분의 1이 넘죠. 여기도 뭐 상당히 지분이 많기 때문에 어느 한쪽으로 결론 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장기전, 소송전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소액주주가 여기에 이렇게 신경 쓸 필요 없고 그냥 먹었을 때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좋다고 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